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전황이 어두워지자 초조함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서방 국가들의 공포감은 더욱 커져가고 있습니다. 푸틴의 최종 결정이 무엇인지 쉽게 짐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푸틴의 타임은 언제일까요? 러시아군은 지난달 24일 우크라이나 침공 직후 수도 키이우를 향해 진격을 시도했으나 최근까지 고전을 면치 못했습니다. 애초 예상하지 못한 수준으로 우크라이나군의 거센 저항을 받으면서 보급에 문제가 생겨 진군에 차질을 빚었습니다. 푸틴은 당장 융단 폭격을 해서라도 키이우를 점령하고 싶지만 애써 참고 있습니다. 대신 변죽만 울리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은 주말인 12일에도 항구도시 마리우폴을 포위한 채 중심가에 폭탄을 퍼부어 시민들이 이곳의 상징적인 사원을 비롯한 시내 곳곳에 몸을 숨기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대표적 항구도시 마리우폴은 러시아의 침략이 시작된 초기부터 최악의 시련이 시작되었습니다. 끊임없는 봉쇄와 도로 차단으로 인구 43만 명의 이 도시에 식량과 음식, 물과 의약품을 반입하려는 시도가 번번이 저지당했고 민간인들도 도심에 갇힌 채 피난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정부는 주변 도시 폭격 외에도 여론 폭격도 부지런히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핵개발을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관영통신사 스푸트니크는 러시아인 소식통을 인용, 러시아군이 4일 우크라이나 자포리자 원자력 발전소를 공격한 것은 우크라이나의 핵무기 개발 시도와 연관됐다는 내용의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핵무기 개발을 추진한 흔적을 지우려던 우크라이나 측과 증거를 확보하려는 러시아군이 충돌했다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주유엔 러시아 대사는 안보리 회의에서 우크라이나가 생화학 무기 실험을 하고 있다며 증거로 몇 장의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러시아 대사의 주장에 다른 서방국들은 코웃음을 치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역력한 가짜 사진을 보이면 믿으라고 강요하고 있다며 시간 낭비라고 일갈했습니다. 오히려 서방 국가들은 러시아군이 생화학 공격을 준비하고 있을 가능성이 포착됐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12일 보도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미국, 유럽의 보안 및 외교 당국자 등의 발언을 토대로 이같이 전했습니다. 서방 정보당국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생화학 무기 공격을 감행한 뒤 그 책임을 우크라이나 또는 미국 등 서방 국가로 돌리는 가짜 깃발 작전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유럽의 한 당국자는 워싱턴 포스트의 우려가 매우 크다. 분명히 위험성이 커지고 있다고 말했고 북대서양조약기구의 한 고위 관계자도 러시아가 생화학 공격의 토대를 마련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푸틴의 초조함은 러시아 장군들을 대거 전격 해임하면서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전쟁 실패의 책임을 자국 정보기관인 연방보안국 FSB에 돌리는 한편 최고위급 장성 8명을 전격적으로 해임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기습적인 전면 침공을 통해 개전 2에서 3일 만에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를 빠르게 점령하려던 러시아군의 전력이 우크라이나의 저항에 부딪혀 사실상 실패하면서 문책 인사를 한 건데요. 다닐로프 우크라이나 국가안보회의 의장은 러시아군 내부가 절박한 상황에 놓였다는 증거다. 앞으로도 러시아가 원하는 결과를 볼 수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렇다면 푸틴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푸틴은 우크라이나의 결정적 실수를 끌어내고 싶어 합니다. 마치 1999년 체첸 수도 그로즈니를 폐허로 만든 것처럼 키이우를 그렇게 하고 싶어 합니다. 푸틴 대통령은 1999년 대통령 직무대행 시절 체첸 전쟁을 치르면서 수도 그로즈니를 무차별 폭격해 폐허로 만든 바 있습니다. 영국의 군사분석가 헨리 보이드는 러시아군이 초반의 강점을 살리지 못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통하는 전략을 쓸 게 분명하다면서 그것은 바로 초토화 전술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푸틴에게 필요한 것은 명분뿐입니다. 우크라이나가 정면 승부를 피해서 러시아의 후방 때리기를 주저하는 것도 바로 푸틴에게 명분을 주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푸틴이 우크라이나가 핵무기, 생화학 무기를 준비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것도 바로 그 명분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미국 등 서방 국가가 우크라이나의 행동을 충분히 자제시키고 있기 때문에 푸틴에게 명분을 주지 않겠지만 그렇다고 푸틴이 가만히 있을까요? 서방 세계가 진짜 두려워하는 건 바로 푸틴의 자작극입니다. 역사를 보면 명분은 생기는 것이 아니라 강자에게 주어지는 것, 즉 강자의 변명일 뿐이라는 사실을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상 업뎃튜브였습니다.